안녕하세요. 쮸아빠 이호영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공부할 주제는 바로 과학혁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공부할 건데, 자, 말 그대로 과학 분야에서 다양한 변화와 발전이 일어났다. 그래서 우리는 과히 혁명이라고 부를 정도로 급격한 발전과 변화가 일어났다. 우린 이 시기를 과학혁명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과학혁명은 흔히 십칠 세기를 중심으로 과학혁명에 대해서 공부하게 되는 건데, 자, 물론 그 이후에 십팔 세기까지도 등장하긴 하지만 정말 급격한 과학혁명이라고 부를 정도의 시기는 십칠 세기 정도의 포커스를 잡아주면 된다. 자, 근데 사실 오늘 배우는 이 부분은 역사에 당연히 들어가지만 사실 되게 깊게 들어가면 과학 수업이 되고, 깊게 들어가면 윤리와 사상 수업이 되고, 사회문화 수업이 돼버리고, 경제 수업이 돼버리거든. 그래서 그냥 간단간단하게 아, 과학혁명에 이런 것들이 있었다 정도로 세계사 시간에는 간단간단하게 하고 넘어갈 거야. 자, 먼저 과학혁명이 왜 나타나냐? 르네상스 이후에 유럽인이 이슬람의 자연과학을 수용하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서양의 중세시대는 문화적으로나 과학적으로는 암흑의 시기야. 왜냐하면 모든 게 신으로 설명되던 시기 아니니. 예를 들어 막 비가 하늘에서 비가 떠 내려와. 그럼 지금은 왜 하늘에서 물이 떨어지고 이게 왜 비가 내릴까라는 호기심이 생기고 연구가 되고 어떤 결과를 도출하고 이런 과정이 필요한데, 중세 때는 아, 왜 비가 내려? 하늘의 뜻이야. 신의 뜻이야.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과학이 발달할 수가 없다. 근데 이때 서양 중세가 이러고 있을 때 이슬람 세계는 상인들도 활발히 돌아다니고 그걸 바탕으로 다양한 자연과학, 다양한 과학 분야가 발전했던 지역이 이슬람이거든. 근데 이 르네상스 이후에 유럽인이 이슬람이 이 연구해 놓은, 이슬람이 끊임없이 계속 발전시켰던 이런 자연과학들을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서 과학기구도 발전되면서 유럽의 과학혁명이 폭발적으로 나타나게 된다. 자, 전개 과정을 보면 사실 깊게 설명할 게 없다. 그냥 코페르니쿠스 지동설을 주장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존에는 지구를 중심으로 태양이 돈다고 생각했단 말이야. 근데 그거 아니잖아. 우리 결국 알고 있잖아. 태양이 가운데 있고 지구를 비롯한 뭐 수성, 화성 이런 애들이 도는 거잖아. 그게 바로 지동설이야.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는 돈다. 그리고 케플러라는 사람은 화성의 태양을 타원 궤도로 회전한다고 주장했고, 갈릴레이는 망원경을 자체 제작해서 직접 천체를 관측하고 목성 같은 거 연구해서 지동설을 옹호하고, 그리고 피사의 석탑에서 뭐 낙하 실험을 했다는 것을 알려져 있지. 다양한 낙하 실험으로 새로운 물리 법칙을 발견했다. 아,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뉴턴이야.
바로 그 유명한 만유인력의 법칙. 자, 세계 삼 대 사가 있지? 바로 첫 번째 사가 아담과 이브의 사가. 종교적으로 굉장히 의미가 있는 사가고, 두 번째 사가 바로 뉴턴의 이 사과 아니니? 만유인력, 중력을 법칙하고 인과적으로 설명했던 그 사과. 그리고 세 번째 사과가 예술적인 분야에서 중요한 세잔의 사과인가 그럴 걸 거야. 아마 사과를 그리는 방식이 그전에 비해 좀 달라진 건데, 자, 깨알 잘난 척 한번 해봤어. 자, 뉴턴이 중요한 건 이 만유인력 법칙뿐만 아니라 모든 자연현상을 인과관계로 설명했다라는 거지. 이제 그냥이 아니라 이래 이래서 이렇다는 걸 이제 설명할 수 있는 거야. 우린 그거를 기계론적 우주관이라고 부르는 건데, 오늘 수업에서 제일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야. 뉴턴이 생각했던 게 뭐냐면 온 세상이 기계가 되어 있다. 기계처럼 우주와 자연계가 신의 섭리가 아니라 신의 세계를 이제 아닌 거야. 중세가 끝난 거야. 신의 섭리가 아닌 일정한 원리에 따라 운영되는 기계라고 생각한 거야. 그럼 기계가 돌아갈 때 부품들이 다 이렇게 만, 만나고 있고 어떤 원리 법칙에 따라 돌아가는 거잖아. 그렇게 인간관계를 인간의 이성을 바탕으로 우린 끊임없이 찾아낼 수 있고 끊임없이 파악할 수 있다야. 그게 기계론적 우주관이야. 자, 과학혁명의 가장 핵심적인 개념이야. 기존 중세 갖고 있던 과학 패러다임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새로운 패러다임인 거지. 이제 모든 걸 인과관계로 설명한다. 그 말은 계속 찾을 수 있는 거야. 법칙들을 끊임없이 연구하고 계속 발전시킬 수 있는 핵심적인 내용인 거지. 그럼 베살리우스와 하비는 의학 쪽에서 중요한 부분 참고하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도대체 이런 식으로 연구를 어떻게 했냐. 크게 세 가지 연구 방법론이 등장한다. 자, 이것도 깊게 들어가면 윤리와 사상이 돼. 그냥 간단하게 베이컨이라는 사람은 경험론. 직접 경험을 해보고 어떤 결과를 도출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 국어로 치면 귀납법이지. 뭐 이런 식이지. 이래 이래 이래서 이렇다 라고 결론 내리는 거. 귀납법. 그래서 실험과 관찰을 중시하여. 왜? 직접 해봐야 되니까. 눈으로 봐야 되니까. 반면에 데카르트는 뭐라 그러냐? 합리론. 즉 합리적으로 생각해서 어떤 설정을 해놓는 거야. 우린 그걸 국어적으로 연역법이라 그래. 이런 식의 패턴이지. 뭐 예를 들어 뭐뭐는 이렇다. 왜냐하면 이래 이래 이래서 이런 게 연역법이야. 그래서 중요한 거 합리적으로 추론, 합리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아, 이렇지 않을까? 이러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한 다음에 그거를 왜냐하면 하나씩 따져보는 게 바로 합리론. 데카르트는 합리론, 베이컨은 경험론. 그리고 칸트는 이 경험론과 합리론을 적절하게 비판하고 통합시켰던 사람이 칸트. 자, 깊게 안 들어가는 이유는 이게 깊게 들어가면 수업의 본질이 사라져. 오늘 수업의 본질은 십칠 세기 과학혁명 이런 식의 연구 방법론이 등장했다가 세계사의 핵심인 거지. 베이컨의 경험론에 대해서 달달달 외우고 기억하고 데카르트의 합리론을 달달달 외우고 기억하고 방법을 계속 다 외운다. 자, 이거 윤리와 사상 시간에. 자, 세계사는 이런 것들이 아, 십칠 세기.
자, 그래서 영향, 과학적, 합리적 사고방식으로, 그렇지, 역사에서 중요한 이런 것들이지. 바로 십팔 세기 등장하고 유행하는 계몽사상의 토대가 됐다 정도. 자, 그래서 이 부분은 특히나 쌤이 설명할 게 마땅히 없다. 그나마 역사적으로 좀 강조하게 설명할 수 있는 건 뉴턴 정도. 그 전에 패러, 그 전과 다른 패러다임이 등장했기 때문에. 자, 그리고 나머지 요거, 뭐 그렇다. 십칠 세기. 자, 그 다음 이제 그나마 역사적으로 설명할 부분 요거지. 사회계약설. 자, 이 사회계약설은 뭐냐면 말 그대로 이 사회가 인간들의 계약으로 등장하고 이 계약으로 국가나 정부가 출현했다는 사상이 바로 사회계약설이야. 자, 이 사연, 사회계약설을 보면 자연법 사상의 바탕이 되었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 자연법 사상은 뭐냐면 현실의 법이 아니라 현실의 법 위에 존재하는 근원적인, 인간이라면 누구나 보편적으로 타당하게 생각하는 것들 있지, 그런 원리가 있다라는 개념이 자연법 사상이야. 예를 들면 우리 사람을 죽이면 안 된다, 뭐 이런 거는 어떤 법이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보편 타당한 기본적인 개념인 거잖아. 그런 것들이 자연법 사상이라고. 자, 이런 자연법 사상을 바탕으로 이런 것들이 효과적으로 지켜지려면, 효과적으로 자연법 토대하에 인간들이 평화롭게 살려면 우리 서로 약속해야 되고 계약을 맺어야 된다. 그게 바로 사회계약설이야. 다만 사회계약을 바라보는 관점에는 차이가 좀 있어. 그래서 대표적인 사람 홉스, 로크, 루소가 등장한다. 어떻게 보면 오늘 설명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야. 자, 이 세 사람의 공통점, 사회계약설을 주장했던 사람들이라는 거지. 그럼 지금부터 차이점이 중요한 거겠지. 자, 공통점은 사회계약, 사회계약, 사회계약 다 써있지. 차이점. 홉스는 자연권을 양도, 다 준다고 생각했어. 자연권을 내 자, 권리를 다 맡겨놓는 거야. 다 줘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 홉스는 절대군주를 옹호했던 사회계약설이라 그래. 왜? 인간은 악하기 때문에 이 자연권을 갖고 있으면 사회는 혼란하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자연권을 전부 절대적인 어떤 특정 사람에게 다 주자라는 거야. 그 사람이 잘할 수 있게. 그래서 우리 홉스의 사회계약설은 절대군주를 옹호했다, 지지했던 사상이라고 불러. 그의 저서 리바이어던에서 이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지. 자, 로크의 생각은 홉스랑 좀 달랐어. 자연권을 모두 주는 게 아니라 일부를 잠시 맡겨놓는 거다, 위탁해놓는 거다. 내 자연권을 잠시 맡겨놨기 때문에 맡겨놨는데 어? 영 시원찮아? 영 엉망이야. 그러면 언제든 다시 되찾아올 수 있다야. 그래서 저항권을 인정했다. 정부 교체가 가능했다. 요게 굉장히 로크의 포인트. 그래서 바로 그의 저서 시민정부론에서 그 같은 의견을 주장하게 됐다라는 거. 그래서 이 저항권 인정이 포인트.
루소의 생각은 뭐냐? 자연권을 뭐 주고 맡기고 이런 개념이 아니다. 인간은 일반이지 내가 의지가 있기 때문에 이 같은 의지, 국민 주권, 국민으로서 당연히 누려야 되는 기본적인 내가 주인인 권한들이 있다. 뭐 생명을 지킨다든지 자유, 평등 이런 것들 기본적인 것들은 우리가 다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끼리 약속만 잘하면 이런 건 얼마든지 잘 지켜질 수 있다야. 그래서 이거는 인간 개개인의 자유와 평등을 굉장히 중시여기고 인간 개개인의 권리가 지켜지는 걸 매우 중시 여기는 게 바로 루소야. 그래서 내 개인의 주권이 조금이라도 침해당한다? 언제든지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 루소의 이 같은 사회계약설은 훗날 시민혁명에 큰 영향을 주어서 특히 프랑스 혁명의 배경이 됐던 게 바로 루소의 생각이야. 그리고 더 나아가 민주주의, 지금의 민주주의의 기본 개념과 발전시킬 수 있는 바탕이 됐던 게 바로 루소. 자, 그래서 홉스는 자연권을 다 준다. 절대군주를 인정해주는 거. 로크는 내 자연권 일부를 맡겼다. 내 영시현천타 되찾아올 수 있다. 저항권을 인정했다. 루소는 내 자연권을 뭐 맡기고 주는 개념이 아니다. 개인적으로 나의 타고난 주인인 권한들이 있다. 자유평등과 같은 기본적인 권한들을 내가 잘 지키고 내가 다 발전시킬 수 있으니 우리끼리만 약속 잘하면 된다. 이게 바로 루소. 자, 그리고 밑에 나있는 계몽사상은 아까 설명을 다 했어. 우리 전 시간에 절대 왕정할 때 인간의 이성으로 기존의 문제점을 극복해서 발전시킬 수 있다. 그래서 시민혁명에 영향을 미쳤다. 왜? 시민들이 생각하기에 기존의 사회가 문제, 부조리, 낡은 관습이잖아. 그걸 타파할 수 있었잖아. 그게 바로 시민혁명인 거고. 그러니까 계몽사상의 대표적으로 볼테르라는 사람이 있고 몽테스키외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삼권 분립을 제시했던 사람. 루소는 위에서 설명했지. 그래서 프랑스 혁명과 민주주의 이념에 영향을 미쳤다. 선생님이 여기서 설명했었지. 그치? 그리고 이 디드로와 달랑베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계몽사상 기본적으로 현재 부조리를 극복하려면 똑똑해야 될 거 아니야. 지식을 많이 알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 디도르라고 나와있는데 사실은 디드로야. 디드로. 디드로로 기억하면 돼. 이 디드로와 달랑베르가 세상의 지식들을 책으로 묶은 거야. 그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백과사전이잖아. 그래서 이 당시 백과전서라고 불렸는데 지식들을 많이 모아서 공부해서 똑똑해져야 기존의 문제를 극복하고 발전시킬 수 있잖아. 인간의 이성을 바탕으로 진보, 발전시킬 수 있잖아. 그럼 많이 알아야지. 그래서 디드로와 달랑베르가 백과전서라는 책을 만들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와서는 애덤 스미스의 국부론이라는 책에서 애덤 스미스가 쓴 책이지. 그 유명한 보이지 않는 손. 경제에 맡겨라. 자, 이게 왜 등장했냐면 우리 전 시간에 배웠잖아. 절대왕정. 중상주의 기억해?
중상주의 핵심은 뭐야? 국가가 통제하는 거지. 그거 하지 말자라는 거야. 그래서 애덤 스미스의 국부론은 기존의 중상주의 문제점을 비판한 거야. 국가가 너무 손대지 마라. 경제는 자유롭게 놔뒀을 때 잘 돌아간다. 그래서 등장했던 이 애덤 스미스 국부론 책. 거기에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개념은 바로 고전 경제학의 토대가 마련됐다. 그래서 이거는 중상주의와 비교. 중상주의는 국가 통제. 애덤 스미스의 책 국부론에서는 국가가 손대지 마라. 자유롭게 맡겨두자. 자, 이런 식으로 정리 잘해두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오늘 과학혁명은 뭐 어렵진 않다. 사람들이 많이 나와서 공부할 땐 좀 짜증날 수 있지만 역사, 세계사적으로 봤을 때는 뭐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달달달 외우고 공부할 필요는 없다. 다만 학교 시험이기 때문에 뭐 어떤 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자, 그래서 세계사적으로 정리하면 여기선 뉴턴 정도, 여기서는 어, 사회계약서는 중요하고, 그리고 밑에 계몽사상 요 정도의 포커스를 맞춰주면 될 것 같아. 자, 건강 잘 챙기고 복습 잘하고 안녕.